이간질 잘하는 사람 특징 5가지. 1. 말투. 이런 사람 꼭 있습니다. 나는 그냥 들은 말을 전하는 거야. 이 한마디로 폭탄 돌리듯 관계를 흔들어요. 말 전달이 아닌 감정 전달하는 사람. 2. 시선. 항상 두 눈은 사람 사이를 오가요. 누가 누구랑 친한지, 누가 소외됐는지 관계를 게임판처럼 바라봅니다. 3. 표정. 남 얘기할 땐 미묘하게 미소를 짓죠. 칭찬 속에 독이 숨어 있어요. 4. 직장에서 회의 중엔 저는 아무 생각 없는데요. 하지만 뒤에선 그 사람 요즘 좀 이상하지 않아? 이 한마디로 팀 분위기 끝납니다. 5. 친구 모임 속 이간질. 친구들끼리 모여도 누가 빠지면 그 사람 얘기로 10분 채워요. 그냥 농담인데 왜 그래? 이게 바로 웃으며 관계를 갉아먹는 기술. 진짜 관계는 신뢰 위에 세워집니다. 이간질꾼은 결국 스스로 고립돼요. 자막 관계의 균열은 말 한 줄에서 시작된다.